위장 보호, 양배추가 제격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양배추는 위장 보호에 효과가 좋은데요. 그 중에서도 소양인이신 분들께는 양배추가 정말 보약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양배추의 효능부터 의외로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양배추의 올바른 섭취 방법, 마지막으로 주의사항까지 한의학 박사인 제 경험과 논문을 바탕으로 하나하나 설명드리려 합니다. 이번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한약의 소리 한의학박사 김조영입니다. 양배추는 정말 고대 그리스부터 지금까지 섭취되어 온 좋은 채소인데요. 그 효능도 다양하여 꼭 섭취하면 좋을 만한 음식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양배추의 영양소별 효능, 효율적인 섭취 방법, 그리고 드시면 좋을 체질, 안 드시면 좋을 체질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양배추에는 위장 보호 기능이 있습니다. 비타민 U라고도 불리는 메틸 메티오닌 설포늄 클로라이드, 약자로 MMSC는 위장용 후시딘이라는 별명이 붙을 정도로 위장의 염증과 궤양을 잘 치료합니다. 이 MMSC를 이용하여서 일본에서는 카베진이라는 약을 만들었습니다. MMSC와 자소엽이라는 한약재, 그리고 소화효소와 제산제 역할을 하는 탄산칼슘을 넣은 약입니다. 그야말로 일본의 국민약으로 위장이 안 좋을 땐 애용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카베진이 자소엽 대신 창출이 혼합되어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MMSC의 이러한 훌륭한 작용 덕분에 궤양을 뜻하는 얼서에 앞글자를 붙여서 비타민 U라는 별명이 붙었습니다. 두 번째로 양배추에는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 양배추에는 섬유질이 풍부하고 글루코시놀레이트라는 성분의 일종인 글루코가파닌이 미로시나제라는 효소에 의해서 분해되어 만들어진 설포라판은 이소티오시아네이트라는 작용기가 붙어 있는데요. 이 설포라판에 이소티오시아네이트가 항산화 작용을 하면서 항염, 항암, 헬리코박터 파이로리균 항균 효과, 심혈관계 및 뇌기능 보호 효과, 당뇨 개선 효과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글루코브라시신이 미로시나제에 의해서 분해되면 인돌3 카르비놀이라는 성분이 나오는데요. 인돌 화합물은 대사 과정에서 여성 호르몬이 암을 유발시키는 생성물로 변환되는 것을 막는 효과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즉, 여성 호르몬 의존성 유방암과 자궁암을 막는 것이지요. 이를 통해 위암과 유방암, 자궁암, 방광암에 대한 강력한 항암작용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양배추의 풍부한 폴리페놀과 자색 양배추에 풍부한 안토시아닌은 혈압을 낮춰주기도 합니다.
보통 양배추를 삶아서 쌈으로 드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가열을 해서 양배추 특유의 매운맛이 빠지게 되면 앞서 말씀드린 항암 효과나 위장 보호작용은 급격히 줄어들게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140도 이하로 조리해야만이 앞서 말씀드린 설포라판, 미로시나제, 글루코시놀레이트 성분이 파괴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특히 양배추를 잘게 썰어서 세포벽이 파괴되면 미로시나제라는 성분이 더욱 잘 나오고요. 활발히 설포라판, 인돌3 카비놀을 만든다고 하니 생으로 잘게 썰어서 섬유질제 꼭꼭 씹어 드시는 것이 가장 영양학적으로는 좋습니다. 그리고 양배추를 겨자, 무, 고추냉이, 청경채, 브로콜리, 시금치 등의 같은 십자화과 채소와 함께 드시면 더욱 효과면에서도 좋습니다. 무와 겨자, 고추냉이와 양배추를 함께 드시면 무와 겨자, 고추냉이의 매운 성분인 시니그린이 양배추의 미로시나제와 만나서 항암작용을 하는 이소티오시아네이트로 바뀌기에 같이 드시면 더욱 좋습니다. 그리고 같은 십자화과 채소인 브로콜리, 시금치, 청경채와 함께 드셔도 미로시나제나 설포라판, 인돌3 카비놀이 많이 생성되기에 항암작용은 더욱 증가하죠. 단, 이런 성분들은 140도 이하로 조리해서 드시거나 생으로 잘게 썰어 드실 때만 효과가 좋습니다. 절대 끓이거나 푹 익히시지 마시고요. 140도 이하로 수증기만 쐬시거나 되도록 생으로 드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작용이 있으면 반작용이 있게 마련입니다. 양배추에도 부작용이 있습니다. 우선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분들은 양배추 섭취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양배추에 풍부한 당분과 섬유질이 장 내에서 프리바이오틱스로 작용하여서 가스를 많이 일으킵니다. 그렇기에 과민성 대장염이 있으신 분들은 양배추를 조금만 드시거나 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갑상선 기능 저하증 환자분들도 조심하셔야 합니다. 양배추에 들어있는 글루코시놀레이트 성분이 갑상선 호르몬 생성과 요오드 흡수를 방해합니다. 그리고 고이트로겐이라는 물질이 갑상선 기능을 저하시키고 갑상선 비대를 유발합니다. 그렇기에 갑상선 기능이 저하된 추위를 많이 타고 소화력이 떨어지며 몸이 잘 부으시는 환자분들은 양배추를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체질적으로는 이러한 분들이 소음인이신 분들이 많습니다. 비타민 K도 풍부하기에 혈액 응고를 도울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혈액이 응고가 되면 문제가 되는 뇌경색, 색전증 환자분들은 와파린이나 아스피린 등 혈액을 묽게 하는 약을 드시는 환자분들은 양배추는 조심해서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상 체질로 보았을 때는 양배추는 소양인에게 가장 잘 맞습니다. 십자화과 채소에도 많은 종류가 있는데요. 양배추는 소양인이 드시면 좋지만 브로콜리나 시금치는 소음인들에게 매우 잘 맞고요. 태음인이신 분들은 무와 겨자를, 태양인이신 분들은 배추와 케일을 드실 것을 추천드립니다. 양배추와 같은 효능을 누리시면서도 체질에도 맞아 편안하게 흡수가 되실 겁니다. 아니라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양배추와 함께 시금치, 브로콜리, 청경채, 배추, 무, 겨자 등을 한꺼번에 섭취하셔도 무방합니다. 오늘은 양배추의 효능, 효과를 극대화하는 섭취 방법, 양배추의 부작용, 주의사항, 그리고 양배추에 맞는 체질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양배추, 위장 보호에 있어서 정말 좋은 음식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올바르게 양배추를 섭취하시어 위장 보호에 많은 도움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한약의 소리 한의학박사 김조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